이번 역은 청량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청량역에 왔는데 오늘은 저번에 실패했었던 집 갔는데 문 닫았던 집이랑 그리고 한 군데 궁금했었던 집이 있는데 일단은 그 두 군데를 가는 거를 목표로 해서 왔고요. 일찍 나왔으니까 <laughs> 그 두 군데 문 닫았으면은 그냥 청량리 구경 좀 하다가 될 수 있으면은 노포에서 한번 먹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목탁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laughs> 참고로 오늘은 짐벌을 안 들고 와서 이렇게 이동할 때는 조금 흔들릴 수가 있을 거예요. 렌즈도 번들 렌즈 들고 와서 <laughs> 오늘은 장비를 상당히 가볍게 들고 왔습니다.
332번, 260번, 270번.
가볍게. 저번만큼은 아닌데 역시나 오늘도 30도 넘어서 좀 덥고요. 그리고 지금 참새방앗간 앞에 왔는데 문 닫은 것 같습니다. 네, 역시나 큰 기대는 안 했는데 닫았습니다. <laughs> 다음 기회에 이제 두 번째 생각했던 대로 갈 건데 거기가 <laughs> 어디였더라? <laughs> 어디였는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지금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집을 찾아도 <laughs> 못 먹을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날씨 엄청 갑자기 더워졌는데 지금? 아? 지금 겨우 찾아서 도착했거든요. <laughs> 지금 안에 공사하고 계세요. <laughs> 와, 진짜 이 날씨에 찾아왔는데, 아니 문을 닫을 수는 있는데 공사를 할 거라는 생각은 꿈에도 못했네요. <laughs> 일단 지금 계획이 시원한 국수. 여기 뭔가 있다. 여기 뭐 많이 파는데. 일단 여기 뭔가 많아요. 조금만 더 내려갔다가 안 보이면 여기서 먹을게요. 괜찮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 먹으라는데 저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될까요? 해물파전이랑 비빔국수랑 두부김치 그렇게 주세요. 그럼 메밀전으로 하나 주세요. 가게 내부가 특이하죠. 촬영이 힘들겠다 싶었지만 당시에는 촬영보다는 국수가 더 중요했습니다.
유행이 완만하게 줄어들던 수도권은 지난주부터 다시 증가 추이로 유행이 큰 규모로 증가하고 단기간에 유행을 통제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소주 하나 주시겠어요? 후레쉬 하나 주세요.
특히 금주는 광복절 6일 SK바이오사이언스의 코로나 백신이 임상 3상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국산 코로나 백신들은 차례로 임상 3상에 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수는 다 비벼진 상태로 나왔고요. 열무김치에 무채, 그리고 얼음까지 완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국산 백신 개발은 백신 확보를 위한 전 세계적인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우리나라의 백신 주권 확보와 안정적인 백신 확보를 위한
먹기 좋게 다 비벼갖고 나왔어요. 오이.
정말 오랜만에 보는 오이냉국인데요.
일상 회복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더운 날 시원한 오이냉국 말해 뭐하겠습니까?
정부는 백신이 안전하게 개발될 수 있도록 철저히 관리 감독하는 한편 임상시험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을 위한 인센티브 제공 등 지원에도 특히 임상시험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하신 비빔국수를 맞이하기 전에 일단 입소독 준비부터 할게요.
오늘 기재본에서는 학원, 교습소, 2인가 교육시설의 방역관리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학원과 교습소, 2인가 교육시설은 많은 인원이 밀폐된 실내에 이에 교육부는 전국의 교육청과 함께 지난 7월 1일부터 8월 9일까지 전국 2만 4천 개소의 학원과 교습소에 대한 방역 상황을 점검하였습니다.
조명 위치랑 카메라 세팅 때문에 국수가 조금 밝게 나왔는데요. 실제로는 더 많이 빨갰습니다. 저기요 아저씨, 입 터져요, 입.
지자체와 협의를 통해 학원과 교습소 종사자들 12만 명에 대한 PCR 선제검사도 실시하였습니다.
지금 이게 유튜브 촬영 때문에 이렇게 많이 쑤셔 넣는 건 아니고요. 원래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입에 한가득 물고 먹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막 쑤셔 넣고 있는 겁니다.
또한 지자체를 통해 학원과 교습소 종사자들에 대한 우선적인 접종도 시행. 오늘 오후 8시부터 18세 8시부터 18세부터 49세 성인
여기 언제 한 번 왔었던 것 같은.
처음 왔어요.
생년월일 뒷자리가 0으로 끝나는 분들이 접종
<laughs> 처음인데? <laughs>
애호박과 부추 그리고 매운 고추가 들어가 있는 메밀전이 나왔습니다.
예약이 시작됩니다. 현재 사전 예약 대상자 중 약
제가 거짓말을 해서
피자처럼 큼지막하게 잘라져서
20%가
뭐하겠습니까?
나왔어요.
예방접종을 예약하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만 18에서 44나이는 18에서 49세 인구 중 약 71% 정도는 접종 예약을 하셨거나 현재 예약이 종료되는 8월 19일부터는 9월 18일까지 한 달간 추가적인 예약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간을 통해 예약률은 더욱 올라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피잔 줄.
예약 당사 모임과 약속, 이동과 여행을 자제해 주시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모쪼록 방역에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뜨거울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진짜 뜨거웠어요.
방역 수칙을 지키며 예방접종에 참여해 주고 계신 모든 국민들께 진심
그래서 정부는 백신 임상시험 참여자를 지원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했고요. 또 예방접종에 아주 동참해달라는 당부도 잊지 않았습니다.
네, SK바이오사이언스가 지난주 임상 3상 허가를 받았는데 다른 제약사의 국산 백신도 임상에도 실고 정부가 적극 지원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비빔국수는 맵단짠이 적절하게 조화돼서 예전에 집에서 먹던 맛이랑 비슷했습니다.
다른 소식은 이어지는 시간에 조금 더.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죄송한데 조금 볼륨 조금만 줄이면 안 될까요? 드디어 마지막 안주인 두부김치가 나왔는데요. 고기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 가격이 저렴하니까 뭐 이해해야죠.
매운 거 좋아하면 오늘 고추조림인데 되게 매운데 올려서 먹을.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먹기는 먹는데 매운 걸 먹으면 땀이 많이 나가지고.
고추조림 했는데 칼칼해. 좀 먹어봐.
그 정도로 말씀하시는 거 보니 굉장히 매운가 봐요.
칼칼해?
고맙습니다. 긴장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얘랑
두부나 김치를 같이 싸 먹으면 매운 고추하고 괜찮아.
네, 그래 볼게요. 두부랑 뽀뽀를 하는 건 아니고요. 온도 체크 중입니다. 아직 매운맛이 안 올라오나? <laughs>
<laughs> 내가 더 매운 더 저기 했나? 과장했나? 좀 칼칼칼칼해.
김치에 확 묻혀버리는데요, 그냥?
그 옆에 같이 새끼 부치란 거거든.
네.
그거 같이 먹으니까
안 매운데요? <laughs>
내가 매운 거 봐. 아까 난 되게 맵.
이제 조금씩 올라오네, 이제.
응. 아까 손질해서 씻는데도 너무 매운 거야.
네. 나가기도 애매하고 들어올까 말까 들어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laughs> 조금 일찍 와봤는데 다행이네요.
아, 여기는 도깨비 마냥 사람 많을 시간이 없어.
네.
많을 때는 항시 저기 하고 없을 때는 없고.
네. 타이밍을 잘 맞췄네요.
고추볶음이 이제 매운 게 조금 올라오네.
네, 여름에는 조금 매운 게 좋아.
좀 넘을 것 같은데. 참. 처음에 멸치인 줄 알았어요.
근데 멸치보다 더 저기 맛이 더 있어.
저 소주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
소주 하나 더?
네.
어떤? 아하, 낱개를 보여줘야지.
풀치 말린 거. <laughs> 네. 아니, 그리고 쓰는 거니까. 요거는 제가 들은 거니까 그냥 먹을게요. 그냥 먹어도 뭐 상관은 없어요?
응.
그럼 먹어야죠. 이거 뭐 제가 만진 거 이거 어떻게.
맛 좀 봐봐. 상관없어.
풀치 말린 건 처음 먹어보네.
응. 멸치 말리니까 해야지. 또 멸치 먹는 식이겠지 뭐.
안 드셔보셨어요?
응, 생건 안 먹어. 나도. 맛은 괜찮은 것 같아, 멸치가.
응.
얘는 멸치보다 더 맛있을 것 같아.
짭조름하고, 멸치보단 씹히는 게 훨씬 많네요, 당연히.
아, 멸치보다 더 맛이 있을 것 같아.
네.
왜냐면 우리가 음식을 해놔도 멸치보다 얘가 더 맛있으니까.
애호박이랑 부추가 들어간 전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나중에 집에서 오징어만 추가해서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겠습니다. 아, 조금 많은.
근데도 지금 뭐 양을 많이 시켜서 이걸 줄인 거야.
안 되겠네요. 오늘 퇴근해서 <laughs> 국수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laughs> 이번엔 메밀전 위에 두부, 그리고 김치, 마무리는 고추.
쌈 싸듯이 먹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한 입에 넣긴 했는데 자체 심의 결과 삭제되었습니다. 제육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 어쨌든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배를 키워서 많이 먹으러 올게요. <laughs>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먹네.
네. 지금 메밀전하고 두부김치 그리고 비빔국수, 소주 2병 마시고 24,000원 나왔어요. 소주가 아마 4,000원은 아닌 것 같아요. 3,000원이면 계산을.
항상 클로징 멘트를 길게 촬영하고 오는데 뭘 그리 길고 재미없게 말하는지 써먹지를 못하겠습니다. 다녀왔던 이모네 잔치국수집은 저렴하고 맛있는 안주랑 친근감 있는 사장님 덕분에 재미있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가게 구조상 여러 명이 같이 먹을 수는 없지만 혼술이나 2명 정도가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나레이션을 넣어봤는데요. 녹음 환경이 좋지 않다 보니까 잡음도 많이 들어가고 소리도 울리고 개판입니다. 먹방 찍으려다가 녹음실까지 만들 기세예요. <laughs> 농담이고요. 그리고 요즘 식당 영업시간이 다시 9시로 단축돼서 퇴근하고 한 잔 마시러 가기가 어려워졌거든요. 다시 집에서 만들어 먹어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즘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오랜만에 영상 올리게 됐는데 최대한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